여러분 반갑습니다. 여러분의 천만 아바타 천만쌤입니다. 반가 반가. 어, 이렇게 또 하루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 음, 하루가 참 금방 가네요. 어, 후딱 갑니다. 후딱 가. 어, 여러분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오늘 날도 덥고 후덥지근하고 좀 피곤했어요. 하지만, 어, 주가를 보면 조금씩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그동안 많이 빠진 거에 비하면은 한참 멀었습니다. 올라갈 길이 이제는, 어, 한참 멀었죠. 올라갈 길이 멀었어요. 그래도 올라갈 것 같아요. 음, 더 이상의 뭐 경기 침체란 말은 안 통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 경기 침체가 아닌데 어디 자꾸 이상한 걸 붙여가지고 <laughs> 경기 침체라고 하는데 한번 보세요. 경기 침체, 경기 침체인가 미국이. 어, 미국은 경기 침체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음, 단지 그냥 뭐 지표나 이런 걸 가지고 너무 먼저 호들갑을 떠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일시적인 충격은 있겠, 있을 거예요. 특히 이제 엔캐리 청산에 따른, 어, 그 충격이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거기에 이제 고용 지표까지 이제 곁들여 가지고, 어, 제가 볼 때는 세력들, 특히 헤지펀드들의 그 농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알고리즘 매매, 아니면 프로그램 매매로 인한, 어, 농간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하여튼 경기 침체는 아닌 것 같다. 어, 그래서 저 조금씩 조금씩 회복세가 이제 돌아오는 것 같고, 회복세 돌아오는 것 같고요. 오늘 로이터에서 아주 웃기는 또 이야기 나왔죠. 에이치비엠 쓰리 오 세대 뭐 승인 났다, 이게 단독 보도를 나왔던데, 어, 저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근데 역시나, 어, 아니다. 삼성에서는 공식적으로, 어, 아직까지 뭐 거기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오본 것 같습니다. 어, 왜 이렇게 또 로이터는 왜 이렇게 장난질하는지 모르겠어요. 어, 전에는 뭐 안 된다고 해가지고 실패했다고 해가지고 난리치더니 이제 또 패스했다고 합격했다고 또 난리치고 있으니까 의도적으로 주가를 올려가지고 후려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개미를 꼬시려고 하는 건지, 어, 이 로이터 이놈들 어, 상당히 좀 골 때립니다. 어, 이런 놈들 진짜 한테 때려주고 싶어요. 진짜, 진짜 말 그대로 알밤 열 대를 그냥 탁탁탁 때리고 싶더라고. 하여튼 웃겼습니다. 그래도, 어, 기대감이 있습니다. 아, 삼성전자 조만간 이제 오 세대, 오 세대 에이치비엠 조만간 승인 날 것 같아요. 승인 나고 이제 매출 늘어날 거예요. 아무리 뭐 허접하다 하더라도 엔비디아가 그렇게 어설픈 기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요즘 돈 잘 버는 것 같아요. 하지만 고점 대비 주가 좀 많이 빠져가지고, 어, 많은 분들이 좀 힘들어 하는데, 어, 제가 볼 때는 다시 원위치로 갈 것 같아. 음? 다들 뭐 에이아이 거품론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꽤 있는데, 그래도 우리의 삶에, 어, 아직까지 좀 덜 침투해 가지고 가장 중요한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는 그 분야는 에이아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에이아이. 이제 초입 단계죠. 초입 단계.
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된 산업과 그 반도체는, 어, 제가 볼 때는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. 음, 그리고 빅테크들이 잘해요. 또 엠세븐들이 돈을 잘 벌어내요. 잘 벌고 있고 많은 투자를 또 하고 있습니다. 옛날에 그 아이티 버블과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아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어, 각종 뭐 유튜브에 보면 전문가들 뭐 지표를 가지고 수치를 보여주고 막 하던데, 어, 결론적으로 종합해보면은 경기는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아, 며칠 전만 해도 뭐 골디락스 온다고 난리 쳤는데 갑자기 어느 한순간 주가 폭 빠졌다고 해가지고 경기 침체 아니냐, 응? 이제 뭐 불황이 온다고 하는데 아직은 제가 볼 때 그렇게 하-, 그런 건 아닌 것 같고, 음, 전에 말한 것처럼 뭐 엔캐리 청산과 뭐 고용지표 같은 것들, 뭐 그런 것들이 나왔지 않습니까? 그리고 또 엔비디아가 뭐 또 그 블랙웰에 대한 그 반도체 그 결함상 설계가, 겨-, 설계상 결함이 있다, 뭐 그런 이유들을 막 계속 붙이는 거예요. 여기에 또 이제 워-, 워렌, 워렌 버핏 형님의, 음, 그 애플 주식, 어, 절반을 매도했다, 현금을 확보했다. 이 다 두 달 전의 이야기인데 이제 그런 것들을 최근에 있는 것처럼, 어, 여기저기 붙여가지고, 음, 아주 멋지게 공포스럽게 이제 딱 치장을 하는 거죠. 결국 보면 개미 털려고 하는 것 같아. 어, 주가 폭락에 유도를 해가지고 이럴 때일수록 꿋꿋하게 있다가 오히려 저점에 매수해가지고 오를 때 팔고 있는 개미들이 더 똑똑할 수도 있습니다. 음, 똑똑할 수도 있어요. 이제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? <laughs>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. 만약에 경기가 침체되거나 경기가 안 좋으면은 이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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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겠죠. 갑자기 그냥 훅 빠진다는 것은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습니다. 하여튼, 어, 저도, 어, 이렇게 또 오래 살다 보니까 참 별의별 걸 다 겪어봅니다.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. 코로나도 겪어보고, 어, 이런 아주 특이한 블랙 먼데이 뭐라고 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, 어, 경기 침체, 어, 우려감 때문에 이 폭락하는 장세도 한번 겪어봅니다. 그래서 삼성전자 우선주 육만 전자 깨질 때 오만 칠천 원, 오만 육천 원, 오만 칠천 원 사이에서 매수한 분들이 <laughs> 아주 잘한 거예요. 아주 현명한 분 같습니다. 육만 전자 깨지면은 thank you지 뭐. 본주도 마찬가지예요. 칠만 이백 원까지 내려갔잖아요. 그럼 칠만 천 원대 그 밑에서 산 사람들은 완전 땡 잡은 겁니다. 어, 얼마나 싸게 잡았어요? 또 올라가요, 삼성전자. 삼성이 뭐 실적이 안 좋고 개판 쳐가지고 주가 빠진 겁니까? 그게 아니잖아요. 어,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외국인들이 뭐 어쩔 수 없이 지금, 어? 돈이 필요하다 보니까 삼성전자가 가장 팔기 좋잖아요. 그래서 삼성전자 집중 팔았지만 다시 또 삼성 들어와요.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. 한번 잘 판단해 보십시오. 삼성 오른다니까요. 결국은 다시 또 원위치 갑니다. 그러니까 쌀 때 이런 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, 그래서 제가 몰빵 때리는 게 아닙니다. 정 사고 싶으면은 조금씩 조금씩 사고 되, 사면 됩니다. 어, 너무 폭락할 때 들어가서 하지 마시고 이제 좀 어느 정도 안정화 됐고요. 이제 계단식으로 좀 올라갈 때 그때 보고 이 반등의 기미, 반등의 추세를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사가지고만 됩니다. 하나씩 하나씩 한 주씩 두 주씩 모아가라는 거죠.
진짜 용기 있는 분들은 막 그냥 폭락장에 그냥 들어가는 거죠. 근데 너무 용기를 내세우다가 또 골로 갈 수도 있으니까 한 발짝 물러나서 살짝 보고 관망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안정화되고 이제 바닥 찍었다 싶으면은 이제 모아가는 겁니다. 또 올라가다 보면은 또 여러분이 원하는 만큼 올라가고 그때 가서 팔고 나와도 됩니다. 정 힘들고 어려운 분들은 상승할 때, 어, 상승할 때 좀 많이 올랐을 때 차익 실현하고 떠나세요. 계속 보면 주가 빠졌다고 뭐 질질대는 분들 있던데 제발 징징대지 마시고 아닌 건 아닌 겁니다. 그럴 땐 과감하게 탈출하셔도 됩니다. 정신건강이 우선입니다. 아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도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도 상승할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쉬시고 시원한 물에 샤워하시면서 어, 에어컨 바람, 에어컨 바람 쐬세요. 그러니까 맛있는 어, 커피나 음료수 한잔 하면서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천만전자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천만 뉴스 채널에도 오셔서 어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그리고 기회 되는 분들은 뭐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바이.